여러분, 우리 캠핑카 엄청 좋죠? 아늑합니다. 곡선 보시죠, 곡선 S라인. 아름다운 S라인. 날씨도 너무 좋고요.
안녕하세요.
네.
심지어 굉장히 불편합니다. <laughs> 작곡가, 가수, 래퍼, 연주자, 그리고 저는 이제 배우지만 자기 각자의 뭔가 목적을 찾아가는 길에 대해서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요.
자, 밖에 안 보이지?
음악이랑 캠프랑 무슨 연관이 있나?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이 이쪽 바닥에 있다.
이게 제일 안 좋아. 차라리 소주를 데워 먹어.
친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전 일로 먼저 생각을 하기 때문에
캠핑을 통해서 일단은 돈을 얻고 싶고요. 돈을 얻고 싶고요.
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좀 알려주고 싶은 게 가장 크죠, 사실은. 사실은 가장 큰데, 첫째가 생겼을 때 그런 고민을 했죠. 얘가 컸을 때 아빠가 뭐 하는 사람으로 기억을 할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, 연예인의 이런 삶을 꿈꾼다기보다는 아빠가 다른 아빠들하고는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고, 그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뭐 존경까지는 아니지만 이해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아, 우리 아빠는 이런 사람이구나.